요즘 대한민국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실제로 먹는 물가가 피부로 느낄 만큼 많이 올랐는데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최저임금을 비정상적으로 계속 올려놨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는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 외식 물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고요. 시골 농사만 보더라도 일을 할 사람이 없죠. 최근 쌀까지 수입하고 있는데 환율은 또 계속 오르고 있고 또한 거기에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스라엘 전쟁까지 이 먹거리의 물가는 앞으로 계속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즉 앞으로 먹고 살기는 더 힘들어질 것이라는 내용이죠. 지금 정부가 공매도 전면 금지 발표를 했는데 제가 모든 부분 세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 겁니다. 공매도 금지가 과연 지금 주식시장 부양에 효과가 있을 것인가, 이게 핵심이죠. 일단 팩트는 지금 이런 시장의 공매도를 금지한다. 이거는 암 걸린 사람한테 진통제를 준 것과 똑같으라는 거죠. 우선은 공매도라는 게 뭐냐? 삼성전자가 지금 칠만 원인데 주식을 갖고 있지 않은 A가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B의 주식을 빌립니다. 그 다음에 매도를 하고 이후에 삼성전자 주식이 오만 원까지 내려갔을 때 다시 삼성전자 주식을 사서 B에게 준다라고 하면 그 삼성전자를 빌려서 팔았던 A는 이만 원이라는 차익을 볼 수가 있죠. 이게 없을 공에 매도를 한다라고 해서 공매도라는 건데, 이 공매도라는 거는 시장이 떨어지는 것을 예측하면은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죠. 지금까지 공매도를 금지했던 적은 이천팔 년 시월 세계 금융위기, 이천십일 년 팔월 유럽발 재정위기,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사태였죠. 항상 경제위기 때마다 공매도를 금지했었는데 뭐 공팔 년도, 십일 년도, 이십 년에도 한 달 이내로 주식장에 반등을 하긴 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공매도라는 게 이미 개인과 기관, 외국인과의 싸움에서 개인이 이길 수 없는 장이었다라는 거죠. 공매도 상환기간만 보더라도 기관과 외국인은 무제한인데 반해서 개인은 구십 일입니다. 그리고 공매도 담보 비율 또한 기관과 외국인은 백오 퍼센트인데 반해서 개인은 백이십 퍼센트죠. 이미 동일선상에서 싸울 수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정부에서 정말 개인들을 위해서 이 공매도를 금지를 한다라고 하면 공매도를 금지할 게 아니라 빠르게 공매도의 정책을 바꾸고 불법 공매도를 한다면은 기관이나 외국인에게도 엄청난 처벌과 벌금을 때려야 될 사항인 건데, 미국은 공매도 규제 위반 행위 시에 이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달러 이하의 벌금형을 규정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아직도 과태료 과징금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십 년 이하의 어떤 징역 처벌의 개정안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도 검토 중이고요. 공매도 금지를 유월까지 한다라고 했죠. 어, 내년 총선이 사월이기 때문인 건데, 공매도 금지를 개인들을 위해서 한다라고 했지만 공매도 전면 금지는 오히려 주가 조작에 쉬운 환경이 되고 정치 논리의 금융정책이 휘둘린다라고 하면 외국인 투자자의 한국 증시에 대한 신뢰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시장이나 개인들을 위해서 공매도 금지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지금 역대급으로 한미 금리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고 환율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국내 외국인들의 투자 비율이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외인들의 투자 또한 엄청나게 중요한데, 공매도를 금지시키고 전 세계 어디에서도 하지 않는 복잡하고 어려운 시스템을 굳이 만들어가면서까지 거래를 어렵게 만든다? 이거는 외국인들에게 국내 시장에서 다 빠지라는 것과 같은 거죠. 이미 코로나가 지나고 환율이 계속 올라가면서 엄청난 외국인들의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이거는 생각보다 엄청난 사항입니다. 이 공매도라는 거는 단점도 있지만 장점도 있기 때문에 어느 나라 시장에게나 필요한 사항이죠. 이 공매도는 물론 투자 입장에서 리스크가 크고 가짜 뉴스로 시장을 흔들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과열이 돼가는 시장을 조정해주고 거래량을 늘려주기 때문에 적절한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는 사실이죠. 그러나 매번 선거 전에 공매도를 금지한다라는 게 얼마나 웃긴 얘기인 건죠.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매스컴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사기꾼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중의 팔십 퍼센트 개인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주식의 회사가 뭘 만드는지도 모르고 손해를 보면 손해를 봤다라고 슬퍼를 하죠. 주가 조작 사고는 매달 터지고 있고요. 아마 안 터진 사건들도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그리고 항상 개인 투자자들은 본인들이 잘못을 해서 손해를 봤다라고 생각을 하죠. 자, 정리를 해봅시다. 지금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 이 먹거리 물가는 계속 오를 겁니다. 지금 각자 도생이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 나라 국민들은 죽어가고 있는데 여야 서로 싸우기 바쁘고 표 받아먹기 바쁘죠. 우선은 뭐 여야를 떠나서 팩트만 봐봅시다. 지금 한미 금리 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는 중에 미국 금리가 하향이 나오냐 뭐 상승이 나오냐 매번 말이 바뀌지만 이 고금리 정책이 오래 갈 것이라는 거는 팩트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달러 보유고는 계속 줄어들고 있고 가계부채, 기업부채, 세수까지 엄청난 빚더미에 있다라는 것 또한 팩트죠. 지금 워렌 버핏은 역대 최다 현금을 보유를 하고 있고 어, 제이피모건 최고 경영자 제이미 다이먼 또한 약 일억 달러의 주식을 매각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즉 지금 공매도라고 개미들을 끌어줄 거라고 보고 있는 건데 이 주식시장은 지금 매수할 게 아니라 매도할 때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 주식은 쳐다도 안 보는 게 좋을 겁니다. 자, 우리가 버는 돈은 일정한 데 비해 나가는 돈은 계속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지키기 위한 이 투자라는 것을 꼭 겸해서 버텨야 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주식을 포함해서 증권이나 채권들도 수익을 보기가 더 힘들어질 거고요. 반대로 달러나 엔화, 금 차익으로 수익을 보는 외환시장은 지금 엄청나게 수익이 나고 있고 외환시장 하루 거래 금액이 구십사조 원을 넘어가고 있죠. 일전에 엔씨소프트의 김택진 대표가 경제 위기 때 엔달러 투자로 천오백억을 벌었다는 뉴스 소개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물고기를 잡기보다 물고기 잡는 방법을 저는 계속 알려드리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은 경제 위기를 넘어서 제이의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와 똑같은 전조현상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제가 정말 장담컨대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고통과 아픔이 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 위 그림은 음, 시월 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칠천 달러 시작으로 사천 달러 수익 약 오백삼십만 원 정도죠. 오십 퍼센트 수익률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종목은 금달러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스터디방 초대를 드리고 있고요. 어, 우선 오만 원이던 단돈 십만 원이던 내가 수익을 봐보고 나서 좀 더 심화적인 클래스를 원한다고 하면 그때 가서 뭐 업그레이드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스터디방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를 만들어드리진 못하겠지만 지금처럼 힘든 경제에 주식 같은 장에서 주가 조작이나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똑똑하게 시대에 맞게 투자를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선생이었습니다.